자, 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목욕탕. 자, 우리 수강생이 요거를 받아요. 목욕탕. 자, 그림도 째째하죠? 이 지붕도 있죠. 이게 기둥도 있죠. 아, 이제 뭐 굴뚝, 목욕탕 굴뚝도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낙찰 받아서 요렇게 리모델링 해서 팔았습니다. 5억 1천에 낙찰 받고 6억 5천에 팔았거든요. 사실은 NPL 샀기 때문에 5억 1천에 안 샀습니다. 좀 더 밑에 샀어요. 사갖고 팔았으니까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그래서 목욕탕이 유동화회사에서 이런 거를 제일 값을 낮게 칩니다. 아이고, 저 팔리겠나. 10억짜리라도 3, 4억 팔기가 쉽지 않아요. 목욕탕 하는 건물. 쉽지 않은데 그거를 여러분들 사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특히 목욕탕은요, 안에 지하수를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빨래방, 우리 빨래방 한 대 들어왔습니다. 이게 저렇게 병원에 그 뭡니까, 옷 씻고 하는데 빨래 물 많이 쓰는데 그냥 그 업체가 사더라고 잘 팔고 했습니다. 그거 보니까. 자, 요것도 오네. 밑에 20번도 오네. 20번도 목욕탕인데, 그죠? 이렇게 해서 이제 파크빌로 이렇게 바꿉니다. 목욕탕을 바꿨는데 보니까 뭐 오피스텔 하고, 요 써놨죠. 오피스텔하고 2, 3층은 고시원. 이렇게 해서 목욕탕 사가지고 리모델링 해갖고 이렇게 바꿉니다. 우산 게 아니고 리모델링 한 거예요. 리모델링. 자, 21번 지하 1층. 여러분, 지하 1층 사면은 돈 될까 안 될까? 쉽지 않죠? 저도 갔거든요. 옛날에 지점장 할 때 신한은행하고 원래 조흥하고 신한은행 합병이 됐죠. 합병이 되고 그 창원에 한 5개 정도 보였어요. 그래갖고 하루는 호포대 한다고 전부 다 집합, 다 집합했는데 여기입니다. 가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자, 요게 09에 1905, 요게 지하 1층입니다. 지하 1층. 09, 한번 다시 봅시다. 09에 1905. 자, 여기 보면은 전용이 570평. 크죠, 그죠? 우리 수강생 간대 불었지. 이리 큰 거를, 자, 31억짜리를 얼마 받는다고요? 31억짜리를 4억 3천에 받아요. 자기 매부하고 자영하고 둘이서 받습니다. 4억 3천에 받아가지고 지금은 대출이 아마 21억인가 뭐 여기까지 올라가 있어요. 자, 낙찰 받아가지고요. 이게 옛날에 대형 호프점입니다. 대형 호프점. 지하에 있는 거. 이 대형 호프점입니다. 호프점인데 요거를 낙찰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이게 낙찰을 받으니까 이게 이제 받죠. 받아가지고 잔금을 치룰 때 그 관리비가 1억 8천 물었어요. 진성관리비. 진짜 관리소에 내야 될 거. 3년 이내 거를 1억 8천 물었어요. 물고 이제 요거를 낙찰 받고 잔금도 치르고 관리비도 물고 해서 영업을 하는데, 그 당시에 영업 사진이 요겁니다. 낙찰 받을 때는 요건데 그 당시에 여기 술집 여기라. 아이젠브로이 호프집입니다. 옛날에 아이젠브로이고 요게 요렇게 바뀝니다. 스크린 골프장 바뀌었어요. 바르셀로나 골프. 그래갖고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초창기에 <clears throat> 한 700만원 매일 매출 올릴 정도로 장사가 잘 됐어요. 지금까지 잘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하 1층을 낙찰받아서 이렇게 또 수익을 내는 우리 수강생이 있더라. 수강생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지금 스크린 골프장으로 옛날에 원래는 나이트클럽이었거든. 그게 높잖아 이게. 스크린 골프장이 딱 좋지. 그래갖고 스크린 골프장 가지고 막 대박이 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근데 고민을 한 게 수강을 옷은 이제 딱 아차 한 거 잘못했다 하는 게 뭐가 잘못했나 그러면은 이 낙찰자 이름이 개인이죠. 이거를 굉장히 구했습니다. 법인을 해야 되는데 개인을 해놔니까, 자, 법인 하면은 그 골프장에 사람이 많거든요. 그 보면은 뭐 코치도 있고 뭐 식당에 아줌마도 있고 뭐 멋이 많아요. 그 가보면은 많은데 그 다 경비를 뜰 수가 있는데 개인을 사면 어디 됩니까? 너 4억에 샀네. 얼마 판다고? 30억? 26억 버렸네. 자, 곱하기 딱 세금 때립니다. 빼주는 게 없어요. 빼준다고 취득세금도 빼주고. 법인하면 어떻습니까? 막 5년 동안 하면서 인건비 막 요새 코로나 해갖고 막 엄청 나왔습니다. 지금. 그죠? 마이너스 한 15 갔습니다. 5년 동안에. 아, 요거는 판다고 15 벌었습니다. 나 세금 못 냅니다. 그럼 뭐, 오케이. 그게 법인입니다. 5년 누적 손실을 또 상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법인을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이제 덩치 큰 거는 법인 해야 돼. 좀 작은 거는, 자, 내가 봉급제라, 은행 지임자라. 연봉이 1억 5천이라. 그럴 때는 상가를 사면 4명이 사야 됩니까? 배우자명이 사야 됩니까?
법인으로 사야 되죠, 당연히. 자, 덩치 큰 것도 다 법인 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굉장히 후회했어요. 개인명의 낙찰받는 거. 많이 후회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하 2층을 이제 이렇게 해서 스크린 꼬부려 만들어 돈을 좀 많이 벌었고요. 그 다음 뭡니다. 지하 1층이고, 그 다음에 지하 2층입니다. 지하 2층. 이건 지하 2층이죠. 09에 5816. 지하 2층은 낙찰 받아가지고, 요거도 이제 수익을 냅니다. 09에 몇 번이죠? 09에 5816. 근데 참 지하가 참 쉽지 않은데, 그렇게 우리 수강생 낙찰도 받더라고요. 그걸 받아가지고 덜렁 하는 말이, 아이고 들어봐 죽겠다. 건강보험 많이 나오더래. 이또. 자, 봅니다. 그린 상가를 여기가 지하 2층입니다. 지하 2층. 전용이 130평. 그죠? 130평. 지하 2층. 요것도 노래방입니다. 노래방 뭐 옛날에 자, 이런 거. 요거를 받아가 지하 2층입니다. 지하 2층. 자, 지하 2층도 조심해야 될 게 뭡니까? 지하 2층. 낙찰 받고 여러분들이. 안에 신규로 영업 허가 내라 그러면은 소방법에 많이 저속되겠죠? 자, 그래서 영업 양도 양수서 이런 걸 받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저 이거 써놨네. 그죠? 영업자 지위승계 신고서, 행정처분, 양도 양수 이런 거를 갖춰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을 너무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사비를 한 500, 1000만 주면서 자, 그럼 일단 영업을 양도를 해주라 라고 해야 되지. 만약에 그냥 시설이 폐업하고 신규를 하려고 하면 지하 2층인데 사람 죽으면 큰일 나잖아요. 거기는 소방법에 굉장히 저촉이 많거든요. 자, 그래서 그때 쓰는 양식이 요 쭉 있습니다. 요 해놨으니까 요 참고로 다시 보시고. 그래서 특히 영업 양도 양수서, 허가증 원본 이런 거를 반납해 가면서 양도를 받아야 돼요. 그럼 임차인이 없어 내가 일단 낙찰자 양도 받고 내가 임차인한테 3개월 뒤에 뭔가 주고 이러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은 좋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셀이 막 저도 폐업해 빼고 나도 신규로 내려고 하면 이제 소방서 가면 이제 죽는 거예요. 지하 2층에 이런 거 막 방향 처리 다 해야지 스프링클러 놓는가 안 놓는가 부터 해서 문이 또 두 개나 탈출이 되죠. 하나 같으면 또 도망도 못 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하느냐? 지금은 그 공연장입니다. 공연장. 4천에 200, 올라가고 250, 그때 250 받았거든요. 그까지 나왔는데, 4천에 250 받습니다. 그럼 6천에 낙찰 받아가지고, 6,500에 낙찰 받아가지고, 4천에 250이면은 뭐 괜찮은 거죠. 막 그런 대로. 근데 안 좋은 거는 건강보험료가 많이 나오더라. 왜 그러나 그러면은, 어이, 당신 재산이 있네. 부동산이 있으니까 그것도 맞춰서 세금이 나오니까 그래요.
자, 넘어갑니다. 23번. 13번 두 대도 봅니다. 우리 공매에서 임대가 많이 나와요. 임대. 이게 이제 수강생이 이제 앞으로 배울 건데요. 공매의 임대가 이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공매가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낙차 받습니다. 3,500에, 1년에 3,500입니다. 자, 그래서 고민했어요. 야, 한 달에 300인데 요거를 받아가지고 10명이 <clears throat> 다 갔다 오더니 다 혀를 두릅니다. 아이고, 장사 안 되겠습니다. 이라던데 한 수강생이 이래 낙차를 받아가지고 요렇게 바꾸더라. 데크 내고, 데크도 이래요. 너가 토지 이거 있지 않느냐, 이거 임대나가 이거 데크 내놔라, 이말. 건물은 10평인데 토지가 54평 아닙니까, 지금? 50 내놔라. 이래갖고 이제 앞에 있는 이거를 주차장 그 선거랑 있죠. 그걸 물리라. 이래가지고 이제 데크를 갖다 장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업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리 바꾸는데 GS를 하니까 보증금을 공짜로 4천만 원 줘요. 4천만 원 주고 수익금은 7대 3으로 나누는 걸로. 내가 7가 오고 저가 3가다. 자, 그런 시대입니다. 7대 3으로. 그 CU보다는 GS가 좋더라. 반품이 잘 되니까. 그래서 GS 하는 거예요. 여기가 주차가 좋죠. 주차가 아주 좋습니다. 옆에 뭐 차량, 저도 그 벤츠 그 차 번호 바꾸니까 여기서 바꾸더라고. 여기서 바로 옆에 있어요. 운동장 안에 큰 운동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또 수강생이 진동종합복지관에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복지관에 이제 공매가 나옵니다. 1년에 670. 그럼 한 달 얼마입니까? 한 50만, 그냥 한 50만, 한 50, 한 2만원 정도 주네. 자, 요거를 낙찰을 받아서 매점을 만들어요. 근데 전화를 안 하면 되는데 꼭 전화해서 원장님 테이프 카팅하러 오세요. 그러면 이거 어째 됩니까? 그러면 이거 그냥 갈 수 있습니까? 하루 전에 보내주고. 이게 아주 비싼 겁니다. 작게는 20만원, 많게는 30만원. 누가 들으라 30만원입니다. 앞으로 그냥 하세요. 여러분들이 갈 때는 전화 좀 하지 말고. 자, 원장님이 하고 있죠? 테이프 카팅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거 보니까 뭐 괜찮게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 낙차 받으면은 그만 실업자 면하는 거는 그만 한순간입니다. 그때부터 그만 5년, 보통 뭐 3년부터 3년이거든요. 6년간 보통 합니다. 그래서 여기 수영장도 있으니까 진동종합복지관인데 수영장도 있거든요. 안에 있으니까 커피도 팔고 막 국수까지 팔면 더 대박인데 자기 국수를 못 판대. 국수 조리를 못 한대. 국수 어렵다 하네. 그냥 쉬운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잘 하고 지금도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많죠, 지금 실업자들. 이런 거 하나 낙찰 받아주면은 정말 잘합니다. 커피도 하고 안에 아기자기 많아요. 그죠? 이런 것도 해도 좋고. 자, 또 봅니다. 그래서 내가 찾아봤어요. 아이고, 의창구 용호동에 팔린 게 뭐냐 이랬더니, 이제 막 이렇게 금화도 팔리고 자기 동네에 보면은 쭉 많습니다. 자, 예로 봅니다. 이게 두대동이거든요. 두대동. 아까 보니 뭐 요 동네가 두대동, 두대동. 두대동이죠. 그 다음 그러면 내가 두대동에 낙찰된 게 뭐냐 이렇게 한번 봅니다. 간단해요. 자, 다시 여러분이 자기 동네에 임대대부 공매에서 국가기관 임대대부 한 것이 얼마나 많냐 보세요. 자, 공매 누르면 됩니다. 자기 동네가 있겠죠. 자, 여기는 창원이니까 경남 창원시, 그죠? 창원시 성산구 두대동 치가지고 진행 눌리면 지금 없죠. 그러나 낙찰을 딱 하니까 그동안에 29개 팔렸는데, 자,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옛날에 금화라 그는 중국집에서 4천 주고 한 건데 지금은 1억 1천에 팔렸네. 요게 지금 커피점입니다. 커피점. 이제 곧 나올 겁니다. 3천만에 팔렸죠. 금화 중국집이 1억 2천에 옛날에 4천에 팔렸지. 이게 그거네. 옛날에 수강생 낙차 받은 거. 여기 있죠, 이거. 3,570 팔린 거. 그겁니다. 그게 이제 요번에는 이제 또 다시 팔렸다. 자, 요렇게 해서 계속 알게 모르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기 동네 한번 보세요. 그럼 예로 경남이 아니고 충청도다. 그러면 충북에 낙찰된 거 딱 검색해 보면은 뭐고 11,000 이라면 되고, 임대 눌리가지고 검색해 보면은 1654개가 충북에서 그동안 쭉 팔린 겁니다. 임대죠, 임대. 빌린다, 빌린다. 자, 이런 게 많아요. 이거 하나 잘 빌리면은, 여러 주차장 임대 빌리면 이런 걸 보통 1년 이내지만은 빌리면은 그만 너무 쉬워요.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 주차장 빌리는 게 제일 쉬워요. 1, 2, 300밖에 안 들어갑니다. 단박에 사고만 들어가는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많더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집에 가서 공매에 가서 주소 넣고 낙찰에 바꿔갖고 검색해 보면 나옵니다. 그럼 여기 때가 되면 또 나와요. 계속. 자, 또 봅니다. 똑같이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 자, 검색해보라 설명드렸고. 자, 15번입니다. 15번. 26번에 15번 봅니다. 자, 우리 수강생이 태권도 도장을 잡아줘요. 12에 8200. 받아가지고 1억 버린 겁니다. 한번 봅니다. 12에 8200.
자기가 이게 이제 이 3개, 4개 막 경매 놓는데 조금 큰 거를 자기가 낙찰받는데. 그걸 가보니까 이 4층에 이렇게 태권도 도장이 있더래요. 태권도 도장 있어가지고 이제 낙찰받는데, 답사를 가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임대 아파트가 많고 상가가 별로 없어요. 그럼 이 초등학교 정문 앞에 여기만 상가가 몇 개 있더래요. 있고 자기가 본 거는 이게 4층에 태권도장인데 이게 이제 낙찰받습니다. 우리 수강생 둘이서 어불러 가지고 둘이서 공동 투자를 한 거죠. 이래 가지고 대출을 한 85% 받고 그 당시에 잔금을 치르고 계약서를 그대로 4천에 170을 계약을 합니다. 그대로 이게 이제 태권도 관장이 쓰고 있는 게 4천에 170인데, 자, 그러면은 이 낙찰을 받고요, 대출을 받고 잔금을 치렀어요. 재계약으로 가지고 여드로 재계약했대요. 근데 그랬거든요. 왜 좀 올리지 않았랬더니 관장이 여성 둘이가 낙찰받는데 너무 몸이 좋더래요. 톰 크루즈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잘생겨서 반항을 못하겠대요. 재계약합시다. 그것도 10년. 10년이면 좋다 이 말이죠. 지금 관장 입장에서는 아, 나 도망 안 간다. 이거 장사 잘 되니까 나 10년 동안 막 이대로 해주라. 이 말. 그래서 그거만 줘도 2년을 줬다. 자, 그런데 봅니다. 이 8대 문제거든요. 8대이랍니다. 자, 항시 170 곱하기 100을 하면은 1억 7천이죠. 4천 다음에 2억 1천이죠. 환산보증금. 자, 그럼 우리가 8대는 곱하기 시세는 몇 배요? 2배. 그러면 4억 2천인데 80% 판다. 지방이니까. 이게 보통 맞습니다. 주로 그다음 계산하면 딱 맞아요. 매매 가격이. 서울 같으면 4억 2천에 그대로 팔고 오히려 4억 6천에도 팔 수가 있습니다. 지방이니까 20% 빼면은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1억 정도 한 4, 5년 월세 잘 받고 하다가 여기에서 1억 붙여 팔았다. 그럼 성공이죠. 자, 1억이 작습니까? 여러분들이. 어이씨, 쉬운 거 아닙니다. 자, 1억 남갔으면은 마음속에 외우세요. 상가를 2년 뒤에 1억을 남갔다 이렇게 하면은 2년, 3년, 4년, 5년 되겠죠? 그러면은 2200만원 세금입니다. 2200. 그럼 7800 그대로 다 가져오는 거예요. 통장에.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잘 됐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그 다음에 학원을 잡아요. 수강생이. 받아가지고 요것도 한 1억 벌었습니다. 11에 16291.
자, 수강생이 쭉 빌딩이 전체가 나왔어요. 나오고 저녁반인데 하루는 저한테 왔어요. 와가지고 원장님, 요거 3개동에 전용이 95평인데 이게 학원 가더라. 학원가가 아니고 학원가 좀 되더라. 가보니까. 자, 학원이죠. 뭐 논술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논술 학원 같은데. 그래 물어봤어요. 낙찰 받겠다 그러는데 재계약이 되겠느냐. 자, 잘 봅니다. 배당 요구를 한 거를 찾아야 됩니다. 그죠? 항시 배당 요구 안 한 거는 비어있는 상가는 여러분 쉽지 않아요. 임대하기가. 전 주인도 경매당한 주인도 전세 못 나서 그래 비어놨는데 여러분 낙찰 받는다고 그 뭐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런 것도 이제 딱 이걸 보고, 그죠? 이게 이제 떨어지는데 이렇게 보고, 자, 배당 요구를 했다 했다 지금 하죠. 요런 게 있는 거를 이제 딱 계산해 가지고 찾아야 됩니다. 이게 엉고 비어 있다 그러면은 공실입니다. 이런 거는 낙찰받지 마세요. 가급적이면은. 알겠죠? 특별한 거 아니고는. 자, 그러면은 이게 1억에 예로 400 같으면 어디입니까? 괜찮죠? 근데 이제 2분의 1이니까 두 개 치를 4층, 5층을 합치갖고 임대를 하는 거니까 자기는 5천에 그때 1억에 400, 뭐 40인가 뭐 그래 임대 나왔거든요. 둘이서 합쳐가지고. 지모가치는 5천에 220이니까 220만원. 그래 봤다가 요거를 봤습니다. 요거를 잘 보세요. 근데 결론적으로 1억은 버린 건데, 결론은 여러분들이 요 3차 간다고 낙찰받으러 가면은 4명이 들어옵니다. 대고 좋다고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사람은 500 작게 써가 이 사람은 대고였다. 차이가 500이에요. 배 차이 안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쓰실 때 500만원 정도 더 쓰기를, 1000만원 정도를 더 써야 돼, 여러분들이. 콩나물 사듯이 100원, 1000원, 만원, 100만원 가 따여 사면은 잘 안 돼요. 딱 때가 되면은 물건이 좋다. 몇 분 답사해 보시고, 세네 분 답사해 보고 좋다. 그러면은 3차다 크면은 위에 거 밑에 중간 정도에서 좀 더 할 거냐 뺄 거냐 이렇게 따져야 되는데, 여보야 2억 3천원 어떨까? 500만 더 써. 아이, 그러면 안 되지. 그럼 1000만 더 쓰자. 이러면 딱 떨어져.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1000만 원 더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저 공장도 하거든요. 공장 10억 사면 1억 더 쓰라 합니다. 왜냐? 저 양반은 뭐 1억이나 어디 뭐, 1억인가 1억 더 쓰라 합니다. 근데 1억을 더 쓰면은 꼭 사야 되는 공장 사야 되거든요. 1억을 더 쓰면은 보통 공장은 8천만 대출이 되거든요. 80%. 지돈 2천만 더 합니다. 여러분 1000만 더 쓰면은 보통 대출 받잖아요.
80% 상가는. 그러면 200만원 내도 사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한 달에 월세는 800이니까 한 3만원 정도 더. 그럼 내 돈 한 달에 내 자기 자금 200밖에 안 들어가요. 1000만 더 써봤자. 그래 돼야 되는 거지. 그거 자꾸 따지다 보면은 맨날 때린다고. 다섯 번 때려 여섯 번째는 실때는 거 탁 받아 오라는 거죠. 그래서 1000만 더 쓰면 내 돈 얼마 더 들어간다고요? 200만원. 그럼 800인데 아까 했죠? 1억에 30만원 겠죠? 800 같으면 24,000입니다. 24,000은 괜찮잖아요. 원래 받아가지고 조금 더. 그 200만원 정도는 더 쓰고 이래야 되지. 아이고 원장님 안 써도 되는 거를 또 1000만 쓸 때는 또 안 써도 됐더라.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좀 더 써야 된다. 이걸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 달에 1,500 월세를 이제 5,000에 받아버리니까 대출받고 한 게 이제 다 만회가 되고 1,500 투자해가지고 월 140만 받다가 3억 5천에 팔았다. 그럼 한 1억 버린 거죠. 이 봉급제가 1억이 뭐 작습니까? 자, 1억 버리면 아까 얼마 남았죠? 세금 떼고 세금이 2,200만원, 7,800이 순수익에 들어온 겁니다. 그죠? 여러분이 7,800 버리기 쉽지 않습니다. 연말 보세요. 아, 작년에 내가 봉급을 7천만 받는데 연말에 딱 주판 나면 어떻습니까? 지출은 수입은 7천이고 지출은 8천이고 남는 거는 마이너스 1,000만원 통장 가 있고 그렇다 아닙니까? 대부분 그래요. 근데 요 7,800만원 딱 버렸으면 큰 돈 버린 거지 뭐. 그죠? 상가 하나 받아가지고 월세 쭉 140만 통장 입금 되다가 그죠? 좋은 거죠. 자, 그 다음 봅니다. 양덕동에 2억 1,600 받아요. 받아가지고 12에 6840입니다. 자, 그냥 설명 안 너무 많이 되겠다. 시간이 안 되겠네요. 양덕동에 이거를 낙찰받습니다. 이게 이제 현대 롯데 손해보험 쓰는 겁니다. 롯데 손해보험에서. 자, 보험사, 은행사 지금 전부 다 줄이고 있죠. 인원도 막 반 이상 줄고 점포도 70% 이상 줄어라. 이랍니다. 전부 다 막 인터넷 뱅킹이고, 그죠? 카카오뱅크 들어오죠. 지금 뭐 점포는 이제 되게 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은행 점포 가는 사람들, 특히 금융기관이나 보험사 이런데 임대가 안 나온다 봐야 됩니다. 대부분은 전부 다 철수다 하면은 월세 1,000만 받다가 철수해 보세요. 정말 머리가 딱 아프죠? 딱 아픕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낙찰을 6층, 7층을 쓰다가 절반을 줄여. 롯데 손보에서 이 두 개 쓰다가 하나 줄입니다. 자, 수항에 낙찰 받았어요. 요거를 4억에서 좀 더 써가지고 낙찰 받습니다. 그죠? 받아가지고, 자, 미납했고요. 받아가지고, 요렇게 받아가지고 월세를 받습니다. 월세를 받는데, 1억에 절반은 현대 엘리베이터 쓰고, 절반은 또 지하상가 쓰고 이래갖고 1억에 330만 돼. 자, 봅니다. 요렇게 낙찰 받아가지고 1억에 330을 받아버리니까 대출을 예로 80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돈 남죠, 오히려. 남습니다. 예로 한 1억 6천, 한 5천 남는다. 5천 남고 매달 대출 이자를 떼도 270만원이 지금까지 벌써 몇 년이고 8년 동안 지금 남고 있습니다. 그럼 봅시다. 4,600 남고 요거 해가지고 한 달에 한 270만원씩 8년 동안 지금도 임대하고 있으니까 괜찮다 아닙니까? 매달 한 270만원씩 매달 보면 들어오면은 귀엽죠? 그게 효자입니다. 효자. 그런 걸 한두 개 딱 꼽아놔야 돼. 그죠? 그게 이제 상가연금, 상가연금.